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 이기는 방법, 급소 공격으로 상대방 꼼짝 못하게 하고 이기는 방법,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포가 요 자리에 들어가는 수가 급소입니다. 여긴 뭘 노릴까요? 예를 들어서 말을 먹으면요, 요 장군을 쳐서 상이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.
장군,
궁도 갈 데가 없죠? 예, 바로 끝납니다. 그래서 말을 먹을 시간이 없어요. 그러면은 이거 먹는 건 당장 끝나죠? 그럼 여기 놓으면은 이 산길을 나가게 터볼까요?
장군,
네, 상이 나가도
장군,
어차피 요 장군에, 이거 사로 막으면 때려버릴 것이고, 내려가도
장군,
장군 치고 어디든지 가면 끝나죠? 네, 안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왔을 때 차가 이렇게 지키면은 역시 장군을 치고, 오, 이거 어떡할까요?
장군.
차로 막으면 그냥 잡아버리면은 이거로 먹으면은 때리니까요. 예, 꼼짝 맙니다. 그럼 사로, 예, 차를 잡으면은 이 다음에 때리면 끝나죠. 예, 이거 둘 게 없는데요. 예, 그래서 자, 이렇게 포가 요 자리를 딱 하는 순간에 최에서는 수비를 할 수 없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요 자리가 급소가 되겠습니다.